연중 내내 영상의 날씨인 샌프란시스코는 겨울에 얼음이 얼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겨울을 즐길 수 없는 것은 아니다. 겨울이 오면 샌프란시스코에는 실외 아이스링크가 세 군데 생기는데 하나는 시청 앞 광장이고 다른 하나는 엠바크대로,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소개하는 유니온 광장이다. 그 중에 가장 잘 알려져 있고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은 유니온 광장의 아이스링크다. 연말연시를 맞이하여 11월 6일부터 새해 1월 21일까지 실외에서 아이스 스케이트를 즐길 수 있다. 입장권을 구입하면 약 1시간 반 정도 야외 아이스링크에서 스케이팅을 즐길 수 있다고 한다. 각 세션은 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1시간 반 후에는 모든 스케이터들을 퇴장시킨 후 30분간 링크를 재정비하고 다음 시간대에 새로운 스케이터들이 입장한다. 따뜻한 날씨 덕에 반팔 옷을 입고 스케이트를 타는 모습도 종종 보인다. 미국 남북전쟁 당시 북군의 유니온 군대를 지지했던 일실론 목사인 토마스 스타킹이 집회를 열었던 장소라 유니온 광장이라고 불리우게 되었다고 한다. 미국 동남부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던 당시에 전투와는 먼 서부에서도 노예 해방을 부르짖는 링컨을 지지하는 집회 장소였던 셈이다. 현재에는 샌프란시스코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많은 백화점과 호텔, 극장들과 쇼핑센터가 위치하고 있다. 근처에 케이블카 정류장도 있어 많은 관광객들로 붐비기도 한다. 이윽고 한 세션이 끝나자 모든 스케이터들은 퇴장하고 링크를 재정비한다.
유니온 광장 한가운데는 26m 높이의 듀이 기념탑이 서 있고 그 위에는 승리의 여신인 나이키 여신상이 서 있다. 듀이 기념탑은 미국과 스페인이 필리핀의 지배권을 놓고 일전을 벌인 마닐라만 해전을 승리로 이끈 조지 듀이 제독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져 1903년에 헌장되었다고 한다. 광장의 서쪽에는 웨스틴 세인트 프란시스 호텔이 보인다. 트루만 대통령의 항명에서 한국 전쟁 중에 해임되었던 맥아더 장군이 투숙하기도 했고 케네디 대통령, 레이건 대통령도 머물렀으며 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과 일본의 히로히토 천황도 방문했던 명소이다. 이윽고 시간이 되자 대기하고 있던 새 스케이터들이 입장한다.
Buckles are tight and your boots are snug against your feet. For your safety and the safety of others, we do not allow backpacks, purses, or selfie sticks on the ice. We have lockers available to store these items. As you enter the ice, please show your wristbands to the rink hosts. Once on the ice, we'll be skating in a counterclockwise pattern. While on the ice, shoe socks, gloves, and water available for purchase.
대여소에서 각자 발에 맞는 스케이트를 빌려 신고 아이스링크로 입장한다.
The rink will be open every day through the holiday season, all the way through James Rink in Union Square. Presented by Alaska Airlines. Now, let's have fun and stay safe. Okay, let's get our skate on.
哎呀，比赛这个比赛。
1년 내내 얼음이 얼지 않는 샌프란시스코의 겨울은 아이스링크 덕택에 더욱더 즐거운 Winter Wonderland로 변한다.